Can you feel my heartbeat? Heartbeat. Heartbeat.
네가 짓밟고 떠난 심장이 아직도 뛰고 있어. 그것도 너를 향해.
잊으려고 아무리 노력해봐도 새로운 사람들을 아무리 만나봐도 계속 다시 또 다시 돌아서면 왜 네 생각만 나는지. 안 할래, 그만할래. 아무리 내 자신을 달래고도 달래 봐도 아무 소용이 없어. 심장이 고장나버렸어.
왜 아직도 나는 이런 바보 같은 짓을 하는지. 머리로 알겠는데 가슴은 왜 지맘대로인지. 너를 잡고 놓지를 못해. 지금도 네가 나의 곁에 있는 것 같아. 너를 믿지 못해.
누굴 만나도 마음 속 한 곳을 열지 못하고 계속 네 자리를 비워놔. 올 리가 없는데 올지도 모른다고 왜 믿는지. 가슴이 왜 말을 안 듣니? Listen to my heartbeat.
It's beating for you.
Listen to my heartbeat.
It's waiting for you.
끝났다는 걸 아직도 몰라. 왜 이러는지 이해가 안 가. Listen to my heartbeat.
It's beating for you.
Listen to my heartbeat.
It's waiting for you.
너의 생각에 아직도 아파. 가슴이 뛸 때마다 생각나. 잊어야 해, 잊어야 살 수 있어. 지워버려야만 해. 안 그러면 내가 죽어. Stop trying to get her back, she ain't coming. She's gone, gotta be moving on. 가서 오지 않아. 그냥 네 생각하지 않아. 그녀는 내가 기다리는 걸 전혀 못해 잘 살고 있어. 그녀는 이미 날 잊었어. 완전히 지웠어. 왜 나는 그렇게 못하니? Listen to my heart.
It's beating for you.
Listen to my heart.
It's waiting for you.
끝났다는 걸 아직도 왜 이러는지 이해가 안 가.
It's beating for you.
Listen to my heart.
It's waiting for you.
너의 생각에 아직도 아파. 가슴이 뛸 때마다 생각나. 자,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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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인사드릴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2PM입니다.
네, 서울걸즈컬렉션.
네.
저희가 마지막이죠.
네, 맞습니다.
저희가 마지막 순번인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오랜만에 저희가 Heartbeat라는 곡을 정말 오랜만에 봤어요.
예.
예, 그것도 이제 원곡으로.
네.
예, 오랜만에 보여드렸는데.
네.
네, 아무튼 개인 인사 먼저 해볼까요?
아, 개인 인사. 아, 예, 개인 인사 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2PM의 준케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2PM의 찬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닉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옥택연입니다.
안녕하세요. 2PM의 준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2PM 우영입니다.
예, 방금 전에 말씀하셨다시피 저희가 이제 마지막 순번입니다.
예.
예.
여러분 오늘 재밌었나요?
그렇죠.
정말 네, 뜨겁습니다.
네, 재밌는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렇죠.
예.
네, 재밌었고.
아주 엄청납니다. 저희가 얼마나 늦게 나왔으면 벌써 다 떨궜어! 다 나갔어. 와우. 예, 대단합니다.
무대에 누가 물 뿌렸나요?
예, 무대에 물도 있고요. 정말 엄청납니다.
미끄럽습니다.
예, 정말 공연하기 가장 힘든, 예, 힘든 공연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사진 기사님께서 오셔가지고 한번, 예, 하나, 둘, 셋. 예.
B. 색다른 포즈.
오랜만입니다, 기사님.
예, 저희가 너무 오랜만에 한국에서 이렇게 공연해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네, 너무 즐겁네요.
자, 우리 어떻게 다음 곡으로 가볼까요?
네.
예, 후딱 다음 곡으로 넘어가죠.
자, 다음 곡 설명 하나 부탁드릴게요.
소개해주세요.
설명.
설명.
예, 다음 곡은.
다음 곡은요?
설명 필요해요.
예, 다음 곡은 저희 2PM이 지금 정규 6집으로 컴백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Heartbeat라는 곡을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제 가장 따끈따끈한 최신곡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끈따끈한.
예, 6집 정규 타이틀곡 Promise 들려드리겠습니다.
시간만 쳐다보고 있어. 기다리기가 너무 힘들어. 1분 1초가 너무 길어.
I need you right now.
밤은 너무 길어. 지금 바로 데리러 갈까? 오늘은 너무 늦었나?
I need you right now.
우리 둘만의 moonlight, 머릿속을 맴도는 last night. 둘이서 baby.
Baby, I'll be, baby, I'll be. 뭘 원하던지 뭘 바라던지 준비가 돼 있어. Baby, I'll be, baby, I'll be. 아침에 네가 힘들 때 내가 옆에 있어줄게. Baby, I'll be, yeah.
Everything is set and ready now. 네가 좋아하는 그 장미도 이제 너만 있으면 됐어.
I need you right now.
날아갈 듯이 들뜬 날 기다리는 너를 상상해. 저 문을 열고 들어와. I need you right now. 머릿속에 맴도는 last night 둘이서.
Baby, I'll be, baby, I'll be. 뭘 원하던지 뭘 바라던지 준비가 돼 있어. Baby, I'll be, baby, I'll be. 아침에 네가 힘들 때 내가 옆에 있어줄게. Baby, I'll be.
Lights, camera, action. 너만을 위한 이 reaction. 이 모든 건 널 위해서 준비한 건 아닌지. 24/7 all hour. Can never stop for my lover. I'll be what you want me to be. 네 상상에 맡기지. Do it faster. 난 느끼기엔 closer. 조금씩 네 맘이 열리지. 나도 모르게 널 계속 이끌지. 오늘 밤은 나와 함께 아침이 되도 계속 네 옆에 있을게. 걱정 말어. 이제는 baby I will be.
언제나 내가 함께 할게. 네 손을 놓지 않을게.
너의 미소가 떠나지 않게 내가 지켜줄게.
언제나 내가 함께 할게.
네 손을 놓지 않을게. 너의 미소가 떠나지 않게 내가 지켜줄게.
Baby, I'll be, yeah. 뭘 원하던지 뭘 바라던지 준비가 돼 있어. Baby, I'll be, baby, I'll be.
아침에 네가 힘들 때 내가 옆에 있어줄게. Baby, I'll be.
You ready? Hey girl.
Take you home tonight. Take you home tonight. Oh yeah. Ooh. Hey. 네가 나타나서 나에게 무관심인 척 아닌 척하는 게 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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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맘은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내게 눈빛을 줬다 뺐다 다 보이는 네 속마음은 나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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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Oh yeah.
I wanna take you to my house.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It's alright. 단 아무도 모르게. 10분 뒤에 저 앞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Let's go. Get me, get me, get me. Get me, get me, get me. Get me, get me, get me.
I wanna take you to my house. 날 따라와. 이 시끄러운 곳을 아무도 몰래 빠져나가. 나쁜 맘은 없어. 널 조금 더 깊이 알고 싶어. 그 아주 부드러운 음악 속 너와 헤매고 싶어.
눈빛과 몸짓 다 네가 하는 말보다 빨라. I know you want me to.
네 맘을 숨기지 마.
You know I want
Come on, you don't wanna waste your time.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It's alright. 단 아무도 모르게. 10분 뒤에 저 앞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우리 집으로 널 데리고 가는 길에 나도 몰래 미치겠어. I go, I go, you go, you go, we go, baby.
We go, One more time.
우리 집으로 손 꼭 잡고 올라가는 길에 난 미치겠어. I know, I know, you know, you know, we know, we know, baby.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It's alright. 단 아무도 모르게. 10분 뒤에 저 앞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It's 우리 집으로 가자. 우리 집으로. It's alright. It's alright. 단 아무도 모르게. 단 아무도 모르게 baby. 10분 뒤에 저 앞에서 너를 기다리고 기다릴게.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우리 집으로.
아, 예. 예, 여러분들께 지금 우리 집이라는 2015년도에 나왔던 저희 정규 5집 타이틀곡과 정규 6집 타이틀곡 Promise 들려드렸는데요. 이제 저희가 인사를 드릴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아, 아쉽죠? 안 아쉽다고요?
아쉬워요.
예, 저희만 아쉽나봐요.
너무 아쉬워요.
예, 저희 단독 콘서트가 아니니까요. 자, 여러분 마지막 곡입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자, 여기 다 일어나시는 걸로 할까요?
가볼까요 그러면?
저 앞에 분들 좀 앉아 계신 것 같아요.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Yep.
자, 일어나서 우리 모두 함께.
자, 2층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2층에 계신 모든 분들
앉아있으면 혼나요.
일어날 준비가 돼야 돼요. 자,
네, 혼낼 거예요.
이제 10시예요.
아우, 야.
자, 놀 준비됐죠?
자,
다 갈게요. Everybody, everybody!
가보시죠.
Put your hands in the
air! Let's go, let's go, let's go!
울려 퍼지는 음악에 맞춰 Everyone put your hands up and get your drinks up. 온 세상이 함께 미쳐. Everyone put your hands up and get your drinks up.
Everybody!
Put your hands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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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t your hands up. 볼륨을 높여 스피커 터지도록 그리고 모두 함께 미쳐 정신 빠지도록 정신 빠지도록 정신 빠지도록
온몸을 생각 안 나도록.
흔들어 봐봐. 오늘 모두 함께 밤새 내 말에 동의하는 사람 만세. 오늘 끝까지 계속 달려갔세.
이리야 이리야
You know what I'm saying? 이건 귀로 듣는 피로회복제 영양제 바지를 저지르는 이게 복제 밤새 흔들리는 불빛에 다 떠올리지 내 말 맞지?
퍼지는 음악에 맞춰 Everyone put your hands up and get your drinks up. 온 세상이 함께 미쳐. Everyone put your hands up and get your drinks up.
1, 2, 3, go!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너무 힘들어 보여. 너무 힘들어 보여.
Here we go, here we go. 달리자고.
12시 아직 해 뜨려면 해 뜨려면 해 뜨려면
멀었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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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 한 잔 더 마시고 시작하자고.
해가 뜨기 전에 절대 음악이 끊기는 일이 없게 DJ 오늘 밤을 부탁해. Yes, 나는 먼저 들어갈게. 이런 말이 나오는 일이 없게 술 한잔을 다같이 일으킬게. 원샷 다같이 자 술술술술술술술.
퍼지는 음악에 맞춰 Everyone put your hands up and get your drinks up. 온 세상이 함께 미쳐. Everyone put your hands up and get your drinks up.
One,
Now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우리 금가루다.
Put your hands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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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t your hands up.
금가루.
Don't stop. 오늘 밤은 떠오르는 모든 생각은 비워버리고는 다 같이 즐겨봐.
Everybody
Now put your hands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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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t your hands up.
자, 오늘 와주신 많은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2PM이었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가요. I love you.